이모 거기 있어봐. 내가 찍어줄게.
나 이거 벗어야 돼. 좋아.
마스크도 벗어.
어?
잠시만.
벚꽃이 없잖아.
와, 엄청 비싸.
그럼 더 앞으로 가봐.
또.
어, 여기 괜찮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
어? 뒷모습은 찍으면 안 돼요.
음.
꽃이 보입니까?
아니, 여긴 잘 안 보여.
아, 얘는 별로.
더 앞으로 가야 돼.
개구리집 거기 가볼까?
어?
개구리집. 이거 뒤에잖아.
응. 근데 많이 못 시킬 것 같은데, 배불러서. 몇 개만 시키면, 몇 개만
아, 다 시키면 안 되지. 거기는 커피가 비쌀걸, 근데.
비쌌어.
아니, 그 구경만 해도 돼.
어, 그거만 해도 돼.
저는 뭐지? 아, 저 용이랑 가봤네.
코리아 경양식?
응. 별로던데.
어, 여기서 찍어줄까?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모.
어.
이거 딱 써봐. 이모, 줘봐, 그거 핸드폰.
응. 어?
이모 핸드폰 줘봐, 내가 찍어줄게. 응.
왜 안 돼? 잠깐만. 안 돼. 왜 하지? 잠시만, 이거
이제 가자.
눈 떨어져. <laughs>
이모, 여기서 찍어줄까?
누군가는 우리 못하게 지켜. 아, 위험하다. 어? 위험하다.
뭐 가는데?
개구리 커피숍.
개구리가 뭐야?
개구리.
개구리 커피숍.
개구리 많다며.
차 타고 가자, 그뭐.
아니, 이런데요. 꽃길도 보고 얼마나 좋노. 꽃길을 봐.
동네 앞에도 있어.
꽃길.
어?
동네 앞에도 있어.
맞아요. 그하고 야하고 다 틀리잖아.
비슷비슷한데?
남들은 왜 다 오겠노?
남들은 동네
<laughs>
저번에 우리 진해그 왔잖아.
꽃 안 폈나 보지 뭐.
<laughs> 어, 여기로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<clears throat> 돌담이, 와, 여기서 찍구나.
여기서 찍어줄까, 이모도?
아니, 나, 언니 내가.